Hello.
네?
비유, 비유 다니고 freshman.
예. 예, 다섯 개입니다. 맞나요?
네, 정답 다섯 개 맞습니다.
정답 맞습니다.
여기 올라와 주세요.
예, 올라와서 받아가세요. Body wash를 선물로.
아, 잠깐만. 너무 실망하는데 뭐 받고 싶었어요? 라면?
라면, 근데 이 라면은 한,
그래요. 라면 쏠까요? 네! 라면 쏠까요?
근데 이거는 줘요?
아, 잠깐만요. 그냥 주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
네, 이거는 저희가 춤이라도 한번. 그럼 안 줘, 안 줘요. 예. 안 줘, 안 줘. 안 주고요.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
아,
이거 아니야?
body wash 어때요?
예, 예.
아, 울겠어요, 아주.
네, 다음 문제 주세요.
빨리 손 들고 일어나시는 분이 인정이다.
So, 여기서 What is the tallest building in the New England? 아직
거기! 아, 잠깐만. 오직 신입생들만 퀴즈에 맞출 수 있어요.
네, 신입생들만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하면서 다 손 내려주시고요. 손 내려주시고 하나,
신입생! 일어나시는 사람이 인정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네.
옵니다! 네! 정답 B 맞습니다.
예. 네, 프로젝터가 떨어졌고요. <laughs> 어떤 선물을 원하세요?
라면?
라면? 라면은 저희가 이거 준비된 예, 그러면 춤 한번 보겠습니다.
라면 이분 드리면 아까 그 형제분이 어때요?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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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과자 주세요.
맛동산?
맛동산 어때요?
예, 감사합니다.
자, 어, 이제 또 다음 퀴즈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니까 저희가 이번에는 라면 쏩니다.
자, 네.
이번엔 라면 쏩니다, 여러분.
자, 존 에프 케네디가 태어난 도시는? 자, 하나, 둘, 셋 합니다. 일어, 일어나셔야 돼요.
하나, 둘,
일어나셔야 돼요. 예, 하나, 둘, 셋, 예, 어, 예.
어, 네.
맞나요?
오, 정답입니다.
정답! 춤 추실래요? 알았어요. 뭐 원하세요?
제가 이번에, 아, 뭐?
홈넘버, 홈넘버, 홈넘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니요. 예, 다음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스턴 마라톤이 시작된 연도는?
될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여러분, 찍으세요, 찍으세요.
예, 야.
Multiple choice.
일어나세요, 뭐. 하나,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둘.
라면 드릴게요, 라면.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오, 여기, 여기.
소개.
네, 김기현
정답, 예.
정답은? 정답은 하나, 둘, 셋.
둘. 천팔백칠십삼 년 아닙니다.
이상해, 빨리빨리.
하나, 둘, 셋.
저기, 저기. 네? 답 일 번. 땡!
아, 일어날까요? 저기요, 일어난 사람, 예.
아유, 어휴, 저기.
삼 번?
삼 번 정답입니다.
네. 나 몰라요. 뭐 가지고 싶으세요?
뭐 원하세요? 라면 있고 요가 매트 있어요.
네?
라면이요?
라면이요? 그럼 춤추셔야 되는데.
라면 가져가세요.
괜찮나요? 예. 진짜 두 개?
가져가세요.
예, 예, 예. 다음 질문으로. 아, 저희가 근데 경품 번호가 없어가지고.
네, 경품 번호가 없어서.